자, 이해하기 힘든 점이 많았죠. 곡선에서 백사십 킬로미터로 주행했다라는 것. 엘에이 경찰은 음주 약물 증거가 없었다. 하지만 별도 혈액검사는 생략됐다는 점. 최근에 이런 게 발견됐습니다. 엘에이 경찰이 당시 사건 보고서를 공개했는데 사고 차량 옆 덤불, 라벨 안 붙은 빈 약병, 라벨이 안 붙은 빈 알약병이 들어있는 우즈의 가방을 회수했다. 그리고 우즈가 캘리포주, 캘리포니아주가 아니라 플로리다주에 있는 것으로 착각한 상태였다. 아니, 저기가 얼마나 먼데 저걸 착각할 수 있을까요? 의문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 칠 일 브리핑에서 이런 내용 전혀 언급이 안 됐다. 우즈에게 특별 대우했다는 의문을 부채질하고 있다. 자, 박진호 대변인, 간략하게 어떻게 보십니까?
예. 어, 일단은 지금 그 우즈가 당시에 사고 조사를 하면서 특혜를 받았다는 논란의 한 단면이 나온 건데요. 글쎄 미국 사회에서 굉장히 논란이 많이 심해질 것 같아요. 어쩌면은 그 그냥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, 어, 재정, 이, 이 운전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운전을 하다가 저런 사고가 났던 것 아닌가. 그리고 거기에, 어, 정부, 이, 이 경찰 당국이 이 증거를 분명히 국민들한테 알리지 않은 것 아닌가. 그러면 그 책임과 그 범주가 어디까지 갈지 당분간 미국 사회를 좀 시끄럽게 할 듯합니다.
이제.